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이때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당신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일어납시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있는 사람으로 기도하고 예수 이름을 힘입어 일어나고 일으켜 세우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2장 8절로 21절 말씀, 붉은 줄을 맨 라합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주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곧 멸망당할 여리고 성에서 유일하게 믿음의 선택을 해서 그 가족과 친지가 구원받은 기생 라합의 사건입니다. 기생 라합은 멸망당하는 여리고 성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분은 성경에 기생이라고 늘 말합니다. 그러니까 라합 이름이 나올 때마다 기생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신분이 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합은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있고 좋지 않은 조건 속에 있으면서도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어떻게 가족을 구원시켰는지 함께 본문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도 어렵고 힘든 때에 하나님께 은혜 받고 응답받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붉은 줄을 맨 라합 첫 번째는 구원을 구하는 믿음입니다. 오늘 12절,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아멘. 모세가 죽은 다음에 여호수아가 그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땅 여리고 땅에 정탐꾼 2명을 보내서 그 땅을 살펴보라 라고 했습니다. 2명의 정탐꾼이 갔는데 여리고 성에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두렵고 떨고 있어가지고 경계태세가 강해서 금방 발견이 됐습니다. 그런데 라합이 그들을 숨겨주고 그들을 피할 곳으로 보내주어서 그들이 무사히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그냥 일반적인 사건이 아니라 라합과 라합 가정에게는 그것이 구원의 사건이 되었고 구원의 은혜의 때가 되었습니다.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그렇게 말하거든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믿었냐라고 할 때 여호수아서 2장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들었고, 그리고 아모리 왕 시혼과 그리고 바산 왕 옥을 진멸시킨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런데 그 들은 것을 믿음으로 연결시킨 사람은 누구뿐이었냐면 기생 라합뿐이었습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하늘에서도 하나님이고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선택한다 라고 고백했거든요. 그래서 정탐꾼들을 숨겨주게 되었습니다. 오늘 라합은, 기생 라합은 그에게 임한 은혜의 때를 놓치지 않고 구원의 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갔고, 그리고 그들에게 믿음으로 구한 거죠. 그래서 내가 너희를 선대했으니까 오늘 12절 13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도 이제 나에게 선대하라. 이 선대라는 말이 헤세드라는 말로 은혜를 베풀어라, 인자를 베풀어라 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면서 내 아버지 집과 내 남녀 형제들과 그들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이 죽음에서 건져내라, 구원해라 라고 구하거든요. 성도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은혜의 때를 주시고 구원의 때를 주시고 응답의 때를 주시고 축복의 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구함으로 응답받고 해결받고 구원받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의 여리고성에 있는 기생 라합이 그 구원의 때를 놓치지 않고 구해서 구원받은 것처럼 신약에도 여리고성에서 구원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0장에는 두 맹인이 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그때 여리고에서 떠나가실 때거든요. 여리고성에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때 예수님이 떠나가실 때 두 소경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거든요. 따라가는 큰 무리들이 꾸짖거든요. 시끄럽다고 조용히 하라고 꾸짖습니다. 그때 두 맹인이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시오라고 외치거든요. 그래서 지나가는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춰서 그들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이 두 맹인은 이 때가 구원의 때이고 이 때를 놓쳐버리면 기회가 없다는 거거든요. 예수님 만날 기회가 없다. 예수님으로부터 고침받을 기회가 없다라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꾸짖고 비난해도 나는 이때를 놓칠 수 없다라고 해서 예수님께 부르짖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다른 사람의 비난 때문에 조용하고 그만둬 버렸다면 그들은 평생 소경으로 살아됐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구원의 때, 은혜의 때를 놓치지 않고 부르짖어서 그들이 눈을 뜨게 되고 예수를 따르는 믿음의 삶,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그런 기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때가 있고 구원의 때가 있고 축복의 때가 있고 응답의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놓치지 않고 구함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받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라합은 구원을 구하는 믿음이 있어서 그와 그 가족과 일가 친척이 구원받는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기회를 놓친 사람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7장에 보면 아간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여호수아 6장에서 여리고성을 점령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여리고성은 가나안 점령의 첫 성, 첫 열매니까 거기에 있는 모든 전리품은 너희들이 갖지 말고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리고성보다 훨씬 적은 아이성을 공격했는데 그만 실패했습니다. 그 실패한 이유를 여호수아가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죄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 죄가 누구냐면 아간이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자기가 숨겼습니다. 실알산 에투 한 벌하고 은 200세겔하고 무게가 은 50세겔 되는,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어리 하나를 숨겼거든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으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그 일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들에게 말하고 제비를 뽑습니다. 12지파가 제비를 뽑았는데 아간이 속한 유다지파가 뽑혔습니다. 유다지파가 모여서 제비를 뽑았는데 아간이 속한 세라 족속이 뽑혔습니다. 그런데도 아간은 잠잠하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라 족속이 제비를 뽑았는데 아간이 속한 삽디 가족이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런데도 아간은 그냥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간이 제비 뽑아서 아간과 그에게 속한 가족들이 다 죽었거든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아간의 죄 때문이다라고 직접 지적해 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비를 뽑으라고 그래서 유다지파, 세라 족속, 그리고 삽디 가족 이렇게 과정을 거친 것은 아간에게 뭘 주시는 겁니까? 구원받을 은혜를 주시는 것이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데 그때를 놓쳐 버렸습니다. 가룟 유다도 너희 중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최후 만찬 하시면서 너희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면서 나와 함께 떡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그다라고 그러시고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때 가룟 유다가 나는 아니지요 라고 했을 때 네가 말했다라고까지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가 그때를 놓쳐버리고 결국은 자살해서 죽고 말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있습니다.
은혜의 때가 있습니다. 응답의 때가 있습니다. 이 때를 놓치지 않고 붙잡으면 그 은혜가 나의 것이 되는 것이고, 그 축복이 나의 축복이 되는 것이고, 그 구원이 나의 구원, 우리 가족의 구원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구원의 때를 놓치지 않고 구원을 구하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성을 멸망시킨다고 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조카 롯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밑에 산 밑에서 아론을 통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한 여호와다라고 그러면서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내가 저 백성을 진멸해 버리고 너에게 새로운 백성을 주겠다라고 할 때 하나님 그리 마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시거든 하나님이 기록한 책에서 내 이름을 빼주십시오 라고 할 정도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9장에 보니까 그 마음에 항상 아픈 마음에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 골육 친척이 구원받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골육 친척이 구원만 받을 수 있다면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거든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구원을 위해서 구하는 믿음을 소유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그 아버지 마음을 알기 때문에 믿음이 가지면, 믿음이 들어오면 다 뭐라고 고백하냐면 구원해달라고, 죽음에서 건져달라고, 멸망에서 건져달라고 구하는 사람이 됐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있는 사람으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가족, 우리 형제들, 일가 친척들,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구원을 구하는 믿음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을 구하는 때가 늦은 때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면서 이렇게 기도하시거든요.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기도의 소리를 들은 우편강도가 예수님께 그렇게 구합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그랬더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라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으면 구원의 때는 반드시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 구원을 구하는 믿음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게 언제까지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니고 기회가 없어질 때가 있습니다. 성도 죽으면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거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가 있거든요.
거지 나사로도 죽고 부자도 죽었습니다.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고, 그리고 부자는 음부 고통 가운데 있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 음부에 지옥에 있으면서 보니까 나사로가 아브라함 품에 있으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보내서 손가락에 물 한 방울 찍어서 떨쳐달라는 거거든요. 그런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너희와 우리 사이는 서로 오고 갈 수 없다라고 말하거든요. 그러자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5 형제가 있는데 나사로를 우리 집에 보내주셔서 그들이 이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말하거든요. 그때 아브라함이 모세의 글과 선지자를 통해서 들을 것이다 라고 하거든요. 그때 지옥에 있는 부자가 아닙니다. 아버지, 그게 아니고 죽은 자가 가면 그들이 회개할 겁니다 라고 그러거든요. 그때 누가복음 16장 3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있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죽은 자가 살아가서 말해도 이게 구원함을 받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뭐 하면 기회가 없다는 겁니까? 죽으면 기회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명 있는 동안에, 우리 가족이 생명 있는 동안에 끝까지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사람이 죽어갈 때 마지막까지 죽지 않는 게 하나 있답니다. 말은 못해도 무엇은 들리냐면 목소리는 들릴 수 있도록 귀가 열렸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끝까지 귀를 열어주신 이유는 뭐겠습니까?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면 그 사람이 뭘 들을 수 있다는 겁니까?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기회를 갖게 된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창세기 4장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불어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아담이 가인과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이 죽고 하나님이 셋을 주셨거든요. 근데 셋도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을 에노스라고 불렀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이 누구를 불렀다는 겁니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런데 에노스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죽음 앞에 서면 다 누구나 무엇을 부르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을 부르게 됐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러분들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우리 가족 그리고 우리 일가 친척 그리고 이웃들이 살아있는 동안 끝까지 구원을 구하는 믿음을 가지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은혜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생 라합은 말씀을 하나님의 하신 역사를 듣고 믿음을 갖고 믿음을 고백하고 가족과 아버지 집과 그리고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죽음에서 건져달라고 구해서 그 응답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구원을 위해서 구함으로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붉은 줄을 맨 라합, 두 번째는 말씀에 순종한 라합입니다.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라합이 이르되 너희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아멘. 라합이 우리 아버지 그리고 일가 친척 그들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이 죽음에서 건져내는 증표를 주라라고 하거든요. 그러자 여호수아서 2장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아멘. 우리를 달아내린 이 창문에 붉은 줄을 매놓고 이 집에 모여 있으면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은 다 뭐 한다는 겁니까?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줬거든요. 성도 여러분, 왜 붉은 줄입니까? 노란 줄이면 안 되고 파란 줄이면 안 되고 다른 집이면 안 됐냐라고 물을 수 있는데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21절 말씀에 라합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네가 너희들이 말한 대로 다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을 보낸 다음에 그 창에 붉은 줄을 매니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여호수아 6장에 가면 이제 여호수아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진멸해 들어왔습니다. 그때 여호수아서 6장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아멘. 라합은 이제 정탐꾼들이 돌아간 다음에 기간이 좀 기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다린다는 것은 참 힘들거든요. 의심이 들 수도 있고 불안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라합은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붉은 줄을 매달아 놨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여호수아서 6장 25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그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뭐 했다는 겁니까? 살리셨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중에 거하게 되었거든요. 나중에 라합이 결혼하는데 누구하고 결혼하냐면 살몬이라는 사람하고 결혼합니다. 성서학자들은 이 살몬이 두 정탐꾼 중에 한 명이라고 그러거든요. 살몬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덮어주는 자입니다. 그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고 그와 결혼해서 보아스를 낳습니다.
보아스는 룻과 결혼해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라합이 고조 할머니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야고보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그러면서 행함 있는 믿음 두 가지를 예를 듭니다. 첫 번째가 아브라함의 예를 들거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드려 행함으로 그가 의롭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두 번째 예를 든 사람이 누구냐면 기생 라합이 정탐꾼들을 숨겨줌으로 행함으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말하거든요. 즉 누구 믿음과 동급으로 쳐주냐면 아브라함의 믿음과 같은 믿음으로 여겨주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그러니까 순종한 자는 다 뭐 했다는 겁니까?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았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 불순종한 사람은 다 멸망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리고 성에 수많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성에 순종한 사람은 라합뿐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들어갔냐면 예수님 족보에 들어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면 이 구원의 은혜를 받고 응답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노아 때 홍수 심판하실 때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어서 그곳에 들어가면 구원받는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 말씀에 순종한 노아와 그 가족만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애굽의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장자 재앙인데, 그 장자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그 재앙 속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 좌우 문설주에 바르고 문인방에 바르면 하나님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넘어간다는 거거든요. 그 말씀에 순종한 사람은 그 재앙에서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가다가 길이 힘들고 어렵다고 하나님 앞에 불평했거든요. 그러자 불뱀이 나와서 사람들을 물기 시작해서 물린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그때 모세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높이 달아 매달아라. 그리고 그 놋뱀을 보는 자는 나으리라, 살리라라고 말씀해 줬거든요. 성도 여러분, 저걸 본다고 나을까? 라고 하면서 안 본 사람은 죽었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한 사람은 살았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 말씀에 순종하면 응답받고 해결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면 살 수 있습니다. 살 길이 열립니다. 응답의 길이 있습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들이 라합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붉은 줄을 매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1912년 4월 14일 날 타이탄호가 빙산에 부딪혀서 배가 침몰하면서 1516명이 죽었다라고 하거든요. 그 배에 존 하퍼라는 목사님이 무디교회 집회하시려고 그 배에 탔다가 그만 그 배가 침몰하니까 바다에 빠졌습니다. 바다에 빠져서 파도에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널판지를 붙들고 있는 젊은 사람 앞에 가게 됐답니다. 그때 존 하퍼 목사님이 이렇게 물었답니다. 젊은이는 예수님을 믿으시오? 라고 그랬더니 아니요. 그랬더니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라고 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파도 위에서 또 다른 곳으로 갔다가 또 우연찮게 또 파도에 이끌어서 그 젊은 사람과 또 만나게 됐답니다. 그래서 당신은 이제 예수를 믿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아니요 그러더랍니다. 그러니까 꼭 예수를 믿으십시오 라고 그 말을 전하고 그리고 헤어지고 존 하퍼 목사님은 거기서 돌아가셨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4년이 지난 다음에 뉴욕의 한 교회에서 한 젊은이가 간증 집회를 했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그 타이타닉호를 타고 있었는데 그 물속에서 존 하퍼 목사님이 나에게 예수 믿으라고 전도해줘서 내가 그 마지막 전도자다라고 간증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저는 존 하퍼 목사님은 그렇게 긴박한 상황에서 왜 예수를 믿으라고 했을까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게 해주셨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라고 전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이 아니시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없습니다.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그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를 전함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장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그와 그 가족이 구원받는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성도님들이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순종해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과 캐나다 국경에 나이아가라 폭포가 있습니다. 그 폭포 높이가 약 48m 되고 넓이가 한 900m 된답니다. 그런데 한 지점에다가 그 당시에 사람들이 구름다리를 놓기를 원했답니다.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도전을 했는데 실패했답니다. 그 당시 기술로는 안 됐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한 건축업자가 우리 회사가 하겠다라고 나섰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신 지혜로 연을 날렸답니다.
연을 날려서 저 반대편으로 연을 날려가지고 연줄에다가 낚싯줄을 연결해서 가져오고, 그리고 낚싯줄에다가 밧줄을 연결해서 반대편으로 가져가고, 밧줄에 새 줄을 묶어서 다시 가져오고 그래가지고 구름다리를 만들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사람들은 높고 긴 강에다가 구름다리를 놓을 수 없다고 포기했는데, 이 사람은 하나님 주신 지혜 가운데 작은 것으로 시작해서 그것을 완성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런 것처럼 우리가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연을 날리는 것과 같습니다. 실을 거는 것과 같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기도하면 그 줄이 낚싯줄이 되고 그 줄이 밧줄이 되고, 성도 여러분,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십자가 사랑, 하나님의 사랑의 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가족구원을 위해서 구하고 순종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리고성에 수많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돈 많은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리고성에서 유일하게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하늘에서도 하나님이시고 땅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기생 라합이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구하는 믿음을 통해서, 순종하는 믿음을 통해서 그 가족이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구정 명절에 오고 가려고 그러면 우리가 힘들거든요. 교통도 혼잡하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불편하기도 하고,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혈육이라는 끈 때문에 가족을 만나지만, 이제는 우리가 영적 생명의 끈을 연결하기 위해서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가지고 보혈의 피, 붉은 줄을 매기 위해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를 불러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을 갖고 있사오니 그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구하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말씀에 순종해서 붉은 줄을 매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구령의 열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